안녕하세요. 뜨개질하는 집곰입니다. 오늘은 간절기에 사용할 수 있는 모자를 떠보려고 하는데요. 물과 아크릴이 혼합되어 있는 얇은 실을 사용해서 가볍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용할 실은 알리제, 그리고 바늘은 무사용 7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커가 필요합니다. 먼저 매직링 만들고 매직링 안에 12개의 긴뜨기 넣어서 첫 단을 시작해줍니다. 왼손으로 실을 이렇게 잡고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굵기에 감아서 왼손으로 실을 잡은 다음에 여기 겹쳐진 부분을 왼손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원이 생기고 이 생겨진 매직링 이 원 안에 긴뜨기를 넣어줍니다. 원 안으로 바늘 넣어서 뒤에 있는 실을 가지고 나오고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뒷실을 가지고 나와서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고 사슬 두 코 기둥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 바늘에 세 가닥 걸려 있는 상태에서 다시 뒷실을 한꺼번에 빼내서 긴뜨기를 시작해 줍니다. 다시 한번 바늘에 실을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뒷실 가지고 와서 세 가닥 한꺼번에 빼내고 지금 만들어준 첫 번째 긴뜨기에 첫 코 마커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 사슬 하나 두 코는 긴뜨기에 해당하지 않는 기둥코고 그 다음에 만들어준 첫 번째 긴뜨기 코, 첫 번째 긴뜨기에 마커 표시해서 매직링 안에 12개의 긴뜨기가 들어가게 반복해줍니다.
꼬리실은 잡아당기면서 크기를 줄여주세요. 끝까지 반복해줍니다. 매직링에 긴뜨기 12코 다 넣었고요. 이제 2단부터는 빼뜨기 없이 계속 단을 반복을 해 나가는데요. 2단에서는 각 코에 2개씩 짧은뜨기를 넣어줍니다. 여기 첫 번째 마커 표시한 코에 2단의 첫 번째 짧은뜨기 첫 코를 넣어줍니다. 빼뜨기 하지 않고 바로 코를 빼와서 짧은뜨기를 해주고 첫 번째 코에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다음 코부터는 바로 앞에 떠준 짧은뜨기에 한 가닥을 이렇게 걸쳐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보통 짧은뜨기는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실 가지고 와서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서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를 하는데, 이 다음부터는 조금 다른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바로 전코에 짧은뜨기 한 가닥을 이렇게 바늘에 걸쳐서 같은 코로 들어가서 뒷실 가지고 와서 바늘에 세 가닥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한꺼번에 빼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조금 다른 변형 짧은뜨기로 이제 계속 단을 올려줄 건데요. 그러면 여기 이제 코가 짧은뜨기 코면서 여기에 이렇게 두 가닥이 보이는데 맨 끝에 있는 코, 여기가 이렇게 바늘에 걸기 쉬우니까 이 맨 끝에 있는 한 가닥을 바늘에 걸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시 이렇게 끝에 있는 한 가닥 걸어서 같은 자리에 한 코를 더 넣어서 코늘림을 해줍니다. 각 코에 두 개의 변형 짧은뜨기 해서 2단에서 24개의 짧은뜨기 코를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가닥 보이는 맨 끝에 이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그 다음 코에 변형 짧은뜨기 하나, 다시 같은 자리에 변형 짧은뜨기 두 개, 이렇게 2단 끝까지 반복해 줍니다.
2단 24코 다 완성을 했고요. 3단에서는 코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순서로 코늘림을 해줍니다. 24번째 짧은뜨기 하고 첫 코에 3단 첫 번째 짧은뜨기 넣어줍니다. 그리고 첫 코 표시 해주고 두 번째 코에 코늘림 해줍니다. 하나, 둘, 그 다음 코에 하나, 그 다음 코로 넘어가서 하나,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두 개. 이 순서로 계속 반복해 주세요. 하나, 그 다음 코에 하나, 둘. 3단에서 36코 다 완성했고요. 4단에서도 12코를 늘려줍니다. 그런데 각지지 않고 더 동그란 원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첫 번째 코만 하나 뜨고 두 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코늘림은 이렇게 세 개의 코를 한 세트로 해서 하나 하나 뜨고 세 번째 마지막 코에서 코늘림 해주는 식으로 쭉 반복을 해주면 여기 처음에 하나 뜨고 두 번째 코늘림 해준 이 세트에 남아있는 한 코가 이렇게 마지막에 연결이 되어서 똑같은 위치에서 코를 늘리지만 살짝 코를 늘리는 위치를 비켜가게 그런 식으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4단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자리에서 바로 코늘림을 해줍니다. 4단의 첫 번째 코늘림 했고요. 이 나머지 11번의 코늘림은 3개의 코를 세트로 해서 세 번째 코에서 코를 늘려줍니다. 하나, 하나 이렇게 두 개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코늘림.
두 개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한 번, 두 번 코를 늘렸고요. 나머지 10번의 코늘림 3개의 코를 한 세트로 해서 세 번째 코에서 코를 늘려줍니다. 세 번째 코에 코늘림. 11번 코늘림 했고요. 마지막 12번째 코늘림 하기 위해서 첫 코까지 하나, 둘, 셋, 네 개. 4개의 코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 남아있는 4코 중 3코는 하나하나 코늘림 해서 12번째 코늘림 하고 마지막 한 코까지 떠서 첫 번째 여기 하나 뜨고 바로 늘려준 코와 세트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코늘림 하나, 하나, 세 번째 마지막 코에 코늘림, 그리고 맨 마지막 남아있는 한 코에 마지막 짧은뜨기 넣어서 이제 4단까지 다 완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4단까지는 계속 12코씩 코를 늘렸고요. 5단에서는 늘린 코수 그대로 그냥 한 단을 짧은뜨기 같은 코수로 떠줍니다. 5단 코 늘리지 않고 만들어진 코수 그대로 한 단을 쭉 떠주세요. 5단에서는 4단에서 만든 코수 그대로 코늘림 없이 48코 한 단 다 완성을 했고요. 6단에서는 4개의 코를 한 세트로 해서 12코를 늘려줍니다. 짧은뜨기 하나, 둘, 세 개 각 코에 한 코씩 넣어주고 마지막 코인 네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두 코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코늘림 해주고 다음 네 코도 하나, 둘, 세 개 각 코에 한 코씩 넣어주고 네 번째 코에서 두 코 넣어서 코늘림 해줍니다. 이 순서 똑같이 12번 반복해서 60코를 만들어줍니다.
첫 코에 마커 표시 해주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코늘림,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 코늘림. 6단 12코 늘려서 60코 다 만들었고요. 이제 7단에서는 4단처럼 짝수단 코늘림 하는 식으로 첫 번째 코늘림은 세 번째 코에서 하고 11번의 코늘림은 5개의 코를 한 세트로 해서 각 코에 한 코씩 뜨다가 다섯 번째 코에서 코 늘림을 해줍니다. 그러면 맨 마지막 12번째 코늘림 다 하고 남은 2개의 짧은뜨기 코에 각각 한 코씩 떠서 7단을 완성해 줍니다. 첫 번째 코에 마커 표시하고 각 코에 한 코씩 두 코 넣어주고 세 번째 코에서 코늘림, 첫 번째 코늘림만 세 번째 코에서 해주고 그 다음 코늘림은 5개의 코를 한 세트로 각 코에 한 코씩 하나, 둘, 셋, 네 개 넣어주고 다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그 다음 둘, 넷, 다섯, 다섯 개의 코를 한 세트로 각 코에 한 코씩 네 코 뜨고 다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해줍니다. 7단 코늘림 12번 다 했고요. 그러면 여기 첫 코까지 남아있는 두 개의 짧은뜨기 두 코 넣어줍니다. 각 코에 한 코씩 두 개까지 넣어서 7단 72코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8단에서는 6코를 한 세트로 해서 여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해줍니다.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고 첫 코 표시 해주세요. 각 코에 한 코씩 짧은뜨기 5개 넣어주세요. 하나, 2개, 셋, 넷, 다섯. 마지막 코인 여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다음 둘, 넷, 여섯. 6개의 코를 한 세트로 해서 각 코에 한 코씩 5개 짧은뜨기 넣고 여섯 번째 코에서 코늘림. 이렇게 반복해서 12코를 늘려서 84코를 만들어줍니다. 84코로 8단까지 다 완성을 했고요. 지금 8단까지 떴을 때 지름은 13cm에서 13.5cm 정도 이제 나오는 사이즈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만들어진 코스 그대로 6단을 더 떠주세요. 6단 더 떠서 14단까지 84코로 쭉 떠주고 15단에서 또 12코를 늘려줍니다. 8단 84코로 시작해서 각 코에 한 코씩 14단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14단까지 뜨고 만들어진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첫 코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반 접은 상태에서 여기 정수리에서부터 여기 아랫단까지 대략 10.5cm 정도 나오는 사이즈까지 완성을 했고요. 이제 15단에서 또 12코를 늘리는데 15단 코 늘리는 방법은 8단 짝수단 늘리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코를 늘려줍니다. 첫 번째 코늘림은 네 번째 코에서 코늘림하고 나머지 11번 코늘림은 일곱 번째 코에서 코늘림 하는 식으로 코를 늘려줍니다. 15단 각 코에 한 코씩 짧은뜨기 3코를 먼저 넣어주세요. 2개, 3개 하고 네 번째 코에서 코늘림. 첫 코만 늘리는 코의 위치를 이렇게 비껴가게 해서 시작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 코늘림부터는 각 코에 한 코씩 6개의 짧은뜨기 넣어주고 마지막 코인 일곱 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해줍니다.
두 번째 코늘림 해준 것처럼 남아있는 10번의 코늘림을 지금과 똑같이 7번째 코에서 코를 늘려주세요.
15단
12번째 코늘림하고 첫 코까지 남아있는 3코 하나, 둘, 3개 각 코에 한 코씩 또 짧은뜨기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15단에서 또 12코 늘려서 지금 만든 코수는 96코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만들어진 코수 그대로 이제 20단까지 각 코에 한 코씩 또 쭉 단을 올려주시고, 또 단수가 헷갈릴 때 첫 번째 단 여기 긴뜨기에서 세워주는데, 기준은 단의 첫 코 표시한 마커 이 부분의 오른편에서 단수를 한 단씩 한 단씩 세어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지금 코수 그대로 20단까지 계속 떠주세요. 15단에서 코 늘려서 20단까지 늘린 코수 96코로 쭉 뜨고 21단에서 24단까지 또 같은 코수로 떠주는데요. 저는 지금 24단까지 떠놓은 상태고 21단에서 코를 늘릴 때는 8코를 한 세트로 해서 각 코에 한 코씩 7코를 뜨다가 8번째 마지막 코에서 코늘림 하는 걸 12번 반복해 줍니다. 그럼 21단에서는 12코가 늘어나서 총 108코로 단을 계속 둘러주시면 되고, 108코로 24단까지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이제 모자 무늬가 24단까지는 이 무늬가 들어가게 계속 반복을 했으면 이 아랫부분에 이제 다른 무늬의 단을 이제 뜨면서 25단 시작하면서 코를 늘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25단 이제 떠줄 건데요. 25단부터 이제 조금 다른 무늬 떠주겠습니다. 여기 짧은뜨기의 맨 바깥쪽 한 줄은 이렇게 잡고 이 아래 짧은뜨기의 머리 두 줄 중 여기 바깥쪽, 그러니까 짧은뜨기 머리 가운데에 넣어서 뒷실을 가지고 와서 두 번째 걸려 있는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두 줄 걸려 있는 상태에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짧은뜨기 한 줄 잡고 아랫부분에도 가운데 한 줄만 잡아서 빼서 짧은뜨기. 무늬는 이렇게 넣어주시고 25단에서 12코 늘리는 거는 첫 번째 코늘림은 다섯 번째 코에서 코를 늘려주고, 그리고 그 이후 코부터는 9코를 한 세트로 해서 각 코에 한 코씩 8코 뜨다가 마지막 9번째 코에서 코 늘리는 식으로 11번 더 반복을 해줍니다. 지금 하나, 둘, 세 코 떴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코에서 한 코 넣고 코를 늘려주기 위해 똑같이 같은 다섯 번째 자리에 한 코를 더 넣어서 코를 늘려줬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첫 번째 코늘림 해주었고요. 이 이후부터는 9코를 한 세트로 9번째 코에서 코늘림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코에서 코늘림, 같은 자리에 한 코 더 넣어서 이렇게 두 번째 코늘림까지 했습니다. 나머지 지금 한 번, 두 번 코를 늘렸고요. 10번 코늘림 지금 해준 것처럼 9번째 코마다 코를 늘려서 떠주세요. 25단 12번의 코늘림 다 했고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늘림을 다섯 번째 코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 첫 코 표시한 데까지 남아있는 코는 4개의 코가 이렇게 남아있게 됩니다. 남아있는 4코에도 각각 한 코씩 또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25단 또 무늬 바꾸면서 코늘림 다 했고요. 25단에서 늘린 코수 그대로 3단을 더 떠주세요. 26, 27, 28단까지 늘린 코수 그대로 지금 떠준 이 무늬 그대로 3단을 똑같이 더 떠주고 그 다음 단에서 또 12코를 늘려줍니다. 25단에서 12코 늘려서 120코 만들고 만들어진 코수 그대로 28단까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무늬가 달라지는데 그 전에 떠오던 무늬 바로 위에 단부터 단수를 찾아줍니다. 25, 26, 27, 28 이렇게 28단까지 뜬 다음 이제 29단에서 또 12코를 늘리는데요. 29단에서는 쭉 각 코에 한 코씩 9코 뜨다가 10번째 코에서 코늘림 해서 12번 반복해 줍니다. 그리고 29단에서 늘린 코수 그대로 또 3단을 더 떠서 맨 마지막 32번째 단까지 132코로 쭉 떠주세요. 29단에서 132코 만들고 만들어진 코수 그대로 32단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저는 32단까지 뜨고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모자 써보시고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같은 코수 그대로 한두 단 더 추가해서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제 32단까지 뜨고 맨 마지막 단은 빼뜨기로 테두리 단을 추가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부터 빼뜨기를 둘러줄 건데요. 여기 마커 빼고 바로 마지막 전코에 한 줄 잡아서 바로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빼뜨기 해서 여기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 코부터는 여기 한꺼번에 빼뜨기를 했기 때문에 잡을 코가 없어서 그냥 그 다음 코부터는 바로 짧은뜨기 한 줄만 잡아서 빼뜨기 해줍니다.
느슨한 느낌으로 각 코에 빼뜨기로 테두리단 둘러주세요. 마지막 테두리단 끝까지 다 떴고요. 여기 첫 코에서 바로 실을 끊지 않고 첫 코 지나서 이제 몇 코 정도 조금 더 빼뜨기를 진행해 줍니다. 단차를 조금 더 표시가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빼뜨기를 한 10코 정도만 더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에도 또 반코씩만 잡아서 빼뜨기 해줍니다. 첫 코 지나서 이제 빼뜨기 조금 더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은 끊고 이렇게 빼내줍니다. 빼내주고 이 끝실을 여기 지금 맨 마지막에 빼뜨기 해준 그 코의 밑에, 이 밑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서 돗바늘에 연결해서 이제 안쪽에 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